강성 기득권 노조가 금품 요구, 채용 강요, 공사 방해와 같은 불법 행위를 공공연하게 자행하고 있습니다.
경찰이 노동조합의 건설 현장 불법 행위와 관련해 강제 수사에 들어갔습니다.
네, 건설 현장 불법 행위 엄단을 내세워 200일간 특별 단속을 벌인 경찰이 결과 발표와 함께 50일 더 단속을 연장하겠다.
킬러 규제는 우리 민생 경제를 위해서 빠른 속도로 제거돼야 할 것입니다. 외국 인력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일할 사람이 있고 또 일을 원하고 필요로 하는 기업이 있는데 현실에 맞지 않는 규제가 이를 가로막는다면 신속하게 고쳐나가야 합니다.
네, 이정식 고용노동부 장관이 내년에 국내에서 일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비전문 외국인 근로자 규모를 역대 최대인
인력난에 시달리는 산업 현장의 고민을 해소하기 위해 정부가 외국인 근로자 고용 규모를 대폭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현장 수요에 부합하는 도입 규모 확대는 물론이고 근로자가 출국, 재입국 과정 없이 10년 이상 한국에 머무르면서.
노조 부패도 공직 부패, 기업 부패와 함께 우리 사회에서 척결해야 될 3대 부패의 하나로서
생산에 기여하지 않는 이 빨대들이 와서 무법지대로 만들고 기생 세력들이 자신들의 이 먹이 사슬의 터전으로 만드는 이런.
저는 경찰청장으로서 건설 현장의 집단적 불법 행위를 뿌리뽑고 법치 질서를 바로 세우겠다는 것을.
우리 노조 활동도 투명한 회계에 의해서 더욱 건강하게 발전할 수 있을 것이라.
행위 관련 법령상의 의무를 준수하지 않는 노동단체를 지원해서 배제하고 그간에 지원된 전체 보조금에 대해서는 면밀하게 조사하여.
추가 수요가 있는 산업에 대해서는 8월 중 금년 쿼터를 추가 확대하는 한편.